혼자가 된다는 두려움. 인생 후반전 문득 외로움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함께 걷던 배우자가 곁을 떠나고 왁자지껄하던 아이들도 독립해 제 가정을 꾸리고 나면 익숙했던 자리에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죠. 괜히 서글퍼지고 앞으로 남은 날들을 혼자 어떻게 살아갈까 막막하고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혼자라는 감정이 외로움이나 고립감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스스로에게 힘이 되어줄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마주하고 인정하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두려운 감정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외롭지 않아 라고 애써 외면하기보다 아, 내가 지금 혼자 되는 것이 두려움을 느끼는구나 라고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감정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짐이 조금은 가벼워집니다. 나만의 행복 찾기. 우리는 그동안 가족을 위해, 타인을 위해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시간입니다. 어릴 적 꿈꿨지만 잊고 지냈던 일들, 늘 해보고 싶었지만 용기가 없었던 일들, 소소하지만 나에게 기쁨을 주는 일들을 찾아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악기 배우기, 그림 그리기, 글쓰기, 요리, 뜨개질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통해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성취감을 느끼며 자신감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몸과 마음 돌보기. 신체적 건강은 정신적 건강과 직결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들며 건강한 식습관은 활기찬 노년 생활의 기초가 됩니다. 가벼운 산책, 체조, 스트레칭부터 시작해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면 마음도 한결 편안해집니다. 또한 마음 건강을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시도하거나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망설이지 마세요. 세상과 연결되기. 혼자 산다고 해서 세상과 단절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교류하고 세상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오랜 친구에게 연락하거나 관심사가 맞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모임에 참여해보세요. 지역 문화센터의 강좌를 듣거나 자원봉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삶의 지혜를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세상과 친구 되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활용법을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멀리 떨어진 가족, 친구와 영상통화를 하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얻거나 취미 생활을 공유하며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처음이 어렵지 배우다 보면 생각보다 쉽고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계획하고 준비하기. 혼자 맞는 노년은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경제적인 부분은 물론 건강 문제나 위급 상황에 대한 대비 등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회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고 미리 필요한 정보들을 파악해두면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인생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기. 혼자라는 시간은 오롯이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분주했던 삶에서 벗어나 하늘의 노을을 감상하고 길가에 핀 작은 꽃을 발견하며 일상 속에 숨겨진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소소한 것에서 행복을 느끼는 마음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거나 자녀들이 독립하여 홀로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혼자라는 사실에 압도되지 마세요. 당신은 여전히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인생의 경험과 지혜를 통해 더욱 단단해진 당신은 혼자서도 얼마든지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려움 대신 기대로 채워나가세요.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